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일산 동구 식사동 위시티 자이 이 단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동안의 가격과 또 이 거래량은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위시티 자이 이 단지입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어, 사 단지가 있고요. 여기에서 한 오, 육 분 어, 이동을 하게 되면 이 동국대학병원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이천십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천구백칠십오 세대가 되겠고 주차 대수는 사천이백사십사 대가 되겠습니다. 어, 세대당 이 점 일오 대 아주 넉넉하게 주차장이 돼 있죠. 용적률은 이백사십이 퍼센트 적용이 됐고요. 여기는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전용면적 백팔 점 이사지요. 어, 십구 년도에 거래량이 네 개가 있었고 최고가는 오억 천칠백, 최저가는 오억 오백이 됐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열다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구천, 최저가가 오억 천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이천오백, 최저가가 오억 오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오백, 최저가가 육억 이천. 이십삼 년도에는 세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칠천, 최저가가 육억 오천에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삼천오백, 최저가가 육억 사천에 됐고요. 현재 매물가는 육억 칠천, 전세는 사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십오 점 구삼이죠. 십구 년도에 아홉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천팔백, 최저가가 사억 칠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스물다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 이천, 최저가가 사억 구천. 이십일 년도에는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팔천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저가는 팔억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는 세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육억 팔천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네요. 이십삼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칠천오백, 최저가가 육억에 됐고요. 이십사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오천, 최저가가 육억. 이십오 년도에는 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이천, 최저가가 육억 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죠. 현재 매물가 육억 천, 전세는 사억 오천. 지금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최고가가 육억 이천입니다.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어, 일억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가는 팔억 팔천이 거래가 됐었고요.
전용면적 백십오 점 육육입니다. 십구 년도에 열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사천, 최저가가 사억 팔천, 이십 년도에는 열아홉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이천, 최저가가 오억 이천에 거래가 됐네요. 이십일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오백, 최저가가 육억 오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삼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구천, 최저가가 육억 오천, 이십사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삼천, 최저가가 육억 오천오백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가가 육억 칠천, 전세는 사억 구천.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가격 조정을 한 오천 정도 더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가는 구억 오백에 거래가 됐었고요. 전용면적 백이십삼 점 이육입니다. 십구 년도에 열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사천, 최저가는 사억 육천, 이십 년도 열아홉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이천, 최저가가 사억 팔천, 이십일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오백, 최저가가 칠억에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육억 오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삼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 이천, 최저가가 육억 오천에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열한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육천오백, 최저가는 육억 이천에 됐고요. 현재 매물가 육억 사천, 전세는 오억 천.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더 받아서 지금 현재 육억 사천으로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삼십삼 점 육일입니다. 십구 년도에 거래가 없었고요. 이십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최저가가 오억 팔천오백, 이십일 년도 구억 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사 년도 두 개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칠억 오천, 최저가가 칠억 이천. 현재 매물가는 칠억, 전세는 오억 오천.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최고가 팔억보다도 일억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지금 매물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삼십 점 공칠입니다. 십구 년도에 열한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육천칠백, 최저가가 사억 오천. 이십 년도에는 스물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구천오백, 최저가가 오억 사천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아홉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팔억 팔천오백, 최저가가 육억 사천. 이십이 년도에는 세 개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팔억 구천, 최저가가 팔억 이천삼백. 이십삼 년도 열세 개 거래가 되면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습니다. 최고가가 칠억 이천, 최저가가 육억 오천에 됐고요.
이십사 년도 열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이천오백, 최저가가 육억 칠천에 됐고 이십오 년도 육억 육천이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가 육억 육천, 전세는 오억 이천. 어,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죠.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육억 육천이면, 어, 최고가가 팔억 구천이었죠. 어, 이, 이 정도 가격이면, 어, 매입 시점으로 보셔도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팔공입니다. 십구 년도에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오천팔백, 최저가가 사억 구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열여섯 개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팔억, 최저가가 오억 육천구백. 이십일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삼천, 최저가가 칠억 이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삼 년도 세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 오천, 최저가는 육억 오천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십사 년도 열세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팔억, 최저가는 육억 칠천, 현재 매물호가는 칠억 이천, 전세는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팔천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팔구입니다. 십구 년도에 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팔천, 최저가가 오억 사천오백, 이십 년도에는 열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최저가가 오억 오천오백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 아홉 개 거래가 되면서 십억 천오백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팔억 오천, 이십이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팔억 이천오백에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세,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칠천팔백, 최저가가 육억 구천삼백, 이십사 년도에는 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칠억 오천, 최저가가 육억 구천오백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칠억 사천, 전세는 오억 오천, 전용면적 백육십이 점 칠일입니다. 십구 년도에 열다섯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삼천오백, 최저가가 오억 오천오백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스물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구억 구천, 최저가가 육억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이억 사천, 최저가가 팔억 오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는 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십일억, 최저가가 구억에 거래가 됐네요. 이십삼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삼천오백, 최저가가 팔억 이천구백, 이십사 년도에는 열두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팔억 팔천구백, 최저가가 칠억 칠천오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팔억, 전세 같은 경우는 육억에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어, 일억 구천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지금 매물로 나오고 있네요. 전용면적 백육십삼 점 이오입니다. 십구 년도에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이천, 최저가가 육억 칠천오백. 이십 년도에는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육천, 최저가가 육억 팔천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 십일억 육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십이억 천에 하나 거래가 됐고 이십삼 년도 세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구억, 최저가가 팔억 오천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십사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육천오백, 최저가가 팔억 오천. 현재 매물가는 팔억 오천, 어, 이십 년도 가격까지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이백구 점 사구입니다. 십구 년도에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칠천오백, 최저가가 팔억 오천. 이십 년도에는 열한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삼억, 최저가가 팔억 팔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십사억 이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사억 삼천, 최저가가 십사억에 됐네요. 이십삼 년도에는 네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삼억, 최저가가 십일억 오천에 됐고 이십사 년도에는 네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십일억 칠천, 최저가가 십억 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십억 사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호가 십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이억 정도 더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고 전세는 팔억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 이백삼십팔 점 구구입니다. 십구 년도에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팔천, 최저가가 팔억 오천. 이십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십이억, 최저가가 구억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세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십사억 오천, 최저가가 팔억 사천육백. 이십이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삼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십삼억 오천, 최저가가 십일억 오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 거래가 없었고 현재 매물호가 십일억에 나와 있네요. 전세는 팔억 오천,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일억 정도 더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시티 자이 이 단지를 둘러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곳에 내 집 마련의 기회를 한번 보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